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임동경입니다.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느긋하게 살자라는 곡인데요. 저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봤을 때 좀 너무 급하게 사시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느긋하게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. 네, 그럼 즐겁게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들려드리겠습니다. 도시의 사람들은 모두 빠르게 움직이네. 하루도 쉴 틈 없이 정말 바쁘게 움직이네. 그 사람들은 옆에서 쳐다보고 있는 나를 보며 이렇게 말하겠지. 왜 쟤는 혼자 쉬고 있나? 느긋하게 살자. 아무 걱정 없이 마음을 편하게 가지며 나는 이렇게 느긋하게 사는 거야. 걱정하지 말자. 아무 근심 없이 현재를 이렇게 즐기며 우린 언제나 느긋하게 살 수 있어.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오. 감사합니다.